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던 것 같습니다. 교회 가면 재밌었고 매주일 예배와 성경학교, 수련회에 빠짐없이 출석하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중학교 이 학년 수련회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되었고 돌아가신 아버지의 빈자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채워지면서 그때부터 찬양사역과 교사로 헌신하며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갔습니다. 그러나 고삼 때쯤 교회 안에서 함께 활동하던 남편을 만나 교제를 시작하며 믿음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주님보다 남자친구에게 더 집중하던 연애 기간을 통해 죄를 숨기기 위해 많은 거짓말을 해야 했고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음란에 빠졌고 하나님과 죄 사이에 괴로워하다가 이천이 년에 남편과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주 안에서 바르게 교제하지 못하고 죄에 끌려다녔던 시간들의 당연한 결과인지 결혼 생활 가운데도 괴로움은 더 커져갔습니다. 술과 담배, 친구를 좋아하던 남편은 가정보다 밖으로 돌아다녔고 집에 와도 자기 몸의 편안함만 챙기는 남편의 이기적인 습관과 거친 말투 때문에 내 마음에 날마다 상처가 쌓여갔습니다. 남편으로부터 도망치고픈 생각, 그리고 죽고 싶은 생각이 점점 커져가던 어느 날 남편이 화가 나서 나를 향해 물건을 던지는 모습을 보며 더 이상은 이대로 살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고 그래도 이제껏 믿어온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기도는 해야겠다는 생각에 교회로 달려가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어요. 이혼할까요? 아니면 목숨을 끊을까요? 하나님이 이혼하라고 하시면 마음 편하게 이혼하려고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그 순간 마음에 죽어라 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정말 죽고 싶기도 했지만 그 답을 받고 보니 너무 억울해서 눈물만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 십자가가 생각났습니다. 나도 죽었다. 너도 죽었다고 여기고 살아라 하는 생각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인간의 죄를 자기 죄로 여기시고 십자가에 죽음 당하신 예수님 앞에서, 가장 억울하게 죽으신 주님 앞에서 내가 예수님보다 더 억울하다고 주장할 수는 없었습니다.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그날 이후 나는 죽었다고 여기고 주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남편에게도 순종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술 마시고 집안일도 아이들도 나 몰라라 하며 나에게는 무례하고 자기 맘대로 하고 살았지만 주님께 하되 순종했습니다. 오직 말씀만 붙잡고 주님만 바라봤습니다. 그때부터 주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내가 듣던 설교 말씀을 남편에게 전해주었고 남편은 그 말씀을 수시로 듣게 되면서 남편의 생활 속에 말씀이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운전할 때마다 시간 날 때마다 그렇게 몇 년 동안 말씀을 듣던 남편은 담배를 끊게 되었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부부가 함께 성경 공부를 하는 자리에까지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십 주 성경 공부를 하는 동안 말씀 앞에 우리 삶을 비춰보며 미디어 금식을 하게 되었고 알코올 중독이던 남편은 말씀 앞에 순종의 결단으로 술을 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결단을 기다렸다는 듯이 넷째 아이도 선물로 주셨습니다. 한동안 더 이상 바랄 것 없이 행복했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복음을 아는 남편과 사랑스러운 네 명의 자녀, 그리고 더 넓은 집으로 이사까지 하게 되면서 더 이상 어떤 어려움도 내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착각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신앙생활하는 남편은 좋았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남편의 이기적인 습관이 나를 힘들게 했고 육아와 집안일을 혼자만 감당하며 내 안에 불평과 불만이 다시 쌓여갔습니다. 작년 여름 여러 가지 일들로 신경이 예민해져 있던 남편은 나의 불만스러운 말투와 표정에 결국 화를 내었고 일 년 육 개월 끊었던 술을 다시 마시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술을 먹고 모든 원인을 너 때문이다 말하는 남편을 보며 나 때문에 남편이 죄에 무너졌다는 생각이 들어 내 자신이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다음 날부터 성경학교가 시작되는데 교사인 남편은 술에 취해 있고 성경학교 빨리 끝내고 다시 술 마실 생각뿐이라고 내지른 상황 속에서 지옥 같은 밤이 지나갔습니다. 다음날 성경학교를 시작하기 전 교사 기도회를 하는 자리에 남편과 함께 앉아 찬양하는데 찬양 가사가 가슴을 쳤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찬양을 부르는 가운데 주님은 내 죄에, 죄에 무너졌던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셨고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다시는 불평하지 않을게요. 나 때문에 남편이 죄짓지 않도록 해주세요. 기도하는 중에 남편이 먼저 손을 잡아주었고 기도회를 마친 후 미안하다고 말하는 남편과 다시 웃을 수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한순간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셨습니다. 지옥과 천국을 오가는 이틀을 보내며 뼈저리게 깨달은 것은 주님 붙잡지 않고는 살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이 나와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계실 때는 천국이지만 주님 바라보는 것을 놓치고 내가 주인된 순간 모든 것이 지옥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삶의 모든 순간 어려움이 찾아오기도 하고 실수하고 실패할 때도 있지만 이제는 문제 앞에 넘어지더라도 말씀 붙잡고 일어서고 주님께 먼저 기도합니다.
내가 지금 살아있음도 주님 때문이고 남편이 변화된 것도 주님 때문이고 우리 가정이 여전히 존재할 수 있는 것도 주님 때문이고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살아갈 모든 순간에 주님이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또 우리 가정을 통해 오직 예수님만 전해지길 소망합니다. 주님 가신 그 길 나도 저희 가정도 따라가길 원합니다. 주님 보내시는 그 길을 달려가길 원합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말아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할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를 보내주오. 나를 보내주오.